이거 콩.
노란색은 콩이에요?
네.
네.
봐봐요. 여기 콩 섞여, 콩 섞여 있잖아요.
아, 콩이 그림에 있어요?
네.
어, 콩을 심으면 콩이 나나 봐. 그리고요.
이거 뭐일까요?
Red, red, radish.
음.
빨간 무다, 빨간 무. Radish. 헉, 와, 또요? 초록색은 뭐예요?
초록색은 양파.
헉, 초록색은 양파예요? 우와. 또 연보라색은 뭐예요?
어, 연보라색은 이
음, 음, 잘 모르겠지만 식물이다. 그리고 또 주황색은
가, 계속 갖고 가죠.
<laughs> 위로 올라갔어요? 어, 진짜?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한번 정답 한번 볼까요? 짜잔! 맞아요?
네.
<gasps> 우와, 다 맞았다.